던질 정도는 된다. 플라스미드에 문제가 없다. 다만 반응 시간에 문제가 있을 뿐이다. 아, 좋은 생각이다. 여기 있다. 여기 있죠. 염력. 빈슬로에 넣고.
Throw objects at foes. You can even catch grenades and throw them back.
자, 아이고, 이거 가끔씩 그 여자가 이렇게 그 솔병 던질 때가 있습니다. 이럴 때는 이제 염력이 있으면 참 편해요. 그렇죠. 아, 근데 전기 사라졌는데? 전기가 사라졌는데? 오! 아, 여기서 시골 모르는 거겠죠, 이제? 아, 이런 식으로. 트로피 어택! 근데 이거 나 전기 잃어버렸는데, 이거? 뭐야? 추가 총도 씁시다, 좀. 오케이. 길 다시 이동. 근데 이 게임의 단점은 그거다. 물론 이게 장점이 될 수도 있겠는데 약간 너무 헤매게 만들어놨어, 이거. 뭐야?
Parasite has his eye on Rapture. Keep your eye on the parasite.
어디 갔어? 아, 그냥 랩치가 짱이다, 랩치. <laughs> 이거 뭐야, 이 벤치가 짱이다, 이거 벤치. 아, 염력이 2부가 안 난다고 진짜? 아니, 이런 꿀 능력이 있나? 염력이 안 난다고 진짜?
Approaching Sister is a criminal offense.
조금 나네, 조금 나네.
Do not approach.
오케이. 이거 먹어라. 아, 설마. 아, 얘네가 던진 폭탄을 이걸로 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알겠다, 알겠다. 이걸 집어서 여기다가 빵! 좋아. 야, 자네 한번 제거하기 힘들다, 진짜. 자네 한번 제거하기 이게 무슨 생고생이야. 오! 시체야. 대청. 새 일지. 오늘 나는 여신과 점심 식사를 했다. 그녀가 말했다. 스타인먼, 나는 진부함으로 당신을 해방시키러 왔어요. 새로운 형태의 아름다움을 보여드리러 온 거죠. 나는 물었다. 그게 무슨 뜻입니까, 여신이시여? 대칭이에요. 이제 대칭에 변화를 줄 때가 왔어요.
야씨, 뭐야. 뭔 의미야. 뭔지 모르겠어.
He'll ruin everything!
오.
Get him! Have your harpies tear him to bits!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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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야, 잠깐만, 잠깐만. 먼저 이거 하고, 이거. 얘도. 오케이, 됐다. 기관총 포탄 사라졌고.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가라고 하죠? 가봅시다.
What can I do with this one, Aphrodite?
뭐야?
She won't stay still! I want to make them beautiful, but they always turn out wrong! That one's too fat! This one's too tall!
미쳤죠?
This one's too symmetrical! And now, what's this goddess? An intruder!
미쳤어, 의사가.
He's ugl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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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gly!
오!
Look at you! Hideous!
보스몹인가? 오! 오! 나와, 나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눈치 보지 마. 눈치 보지 마, 눈치 보지 마, 눈치 보지 마. 야, 벤치! 벤치! 벤치로 내려쳐! 이놈을 죽여라! 야, 야, 너 이동속 왜 이렇게 빠르냐? 야, 야, 그 같은 놈아. 오케이. 뭐야? 오호, 좋았어. 오우. 아까 그 미친놈을 죽였죠, 드디어.
It was time somebody took care of that sick bastard.
누군가가 저 미친 녀석을 손봐줘야 됐긴 했어.
Make sure you get the key off Steinman. Head back to emergency access.
스타인먼이 가지고 있던 열쇠를 챙겨서 비상통로로 가.
I'm working my way to the backside of Port Neptune myself.
난 넵튠양 뒤로 어떻게든 가는 중이야.
We'll get there soon enough.
조금만 있으면 거기서 만날 수 있겠지. 회복하고. 이걸 부수면은 구급약을 줍니다. 미친놈 잡았죠. 구급약 좋아. 난 지금 FPS를 못해가지고 이게 필요할 수도 있어요. 야, 진짜 사람을, 와, 저 완전히 다 아작을 내놨어. 이래서 윤리의식이 필요한 겁니다. 물론 뭐 이제 어떤 이제 사람의 세계에서는 저런 게 일반적일 수가 있겠지만, 이제 대부분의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예, 대부분의 사람들의 행복을 위해서 이제 윤리라는 게 필요해지는 거죠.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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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요. 오케이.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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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깜짝이야. No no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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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템은 다 먹고.
Not hygienic.
What's the matter, Frank? Here, Jim. Every day there's less and less.
이놈 계속 있네. 그냥 무시.
You know the problem's not in your hands. It's in the jeans.
뭐야, 물이 또 새나?
Sounds like another tunnel collapse.
또 다른 터널이 무너졌나 보군.
Welcome to Rapture, the world's fastest growing pile of junk.
랩처 온 걸 환영해. 사상 최고의 속도로 성장하는 고철 미치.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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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방금 뭔가 이상하게 보였어. 구나. 다른 데서 공격하게 만든대. 일단 이건 너무 비싸니까 방탄복. 방탄복. 전투 강화제를 획득했습니다. 오케이. 뭐야? 이걸 빈 슬롯에 넣어야 돼? 이브링크. 구급약으로도 이브가 회복된대. 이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오케이. 좋습니다. 자, 일단 다른 건 못 사니까 일단 이 정도만 하고, 일단 passive 아이템이 언제나 짱짱맨이죠. 수학자 약점. 아까 그 미친놈.
Not only are those little girls veritable atom factories, they're nearly indestructible.
이 아이들은 아담을 생산하는 공장 역할을 하기도 하지만 또한 거의 무적에 가깝다.
They regenerate any wounded flesh with stem versions of the dead cells.
저들은 상처를 입으면 괴사한 조직의 줄기세포를 이용해 새로운 조직을 재생한다. 그러니까 재생력이 뛰어나다는 거죠.
But their relationship with the implanted slug is symbiotic.
그러니까 마치 그 피콜로처럼 이제 으아 하면 돋아난다는 거예요. 이제 민달팽이와 공생관계에 있다.
If you harvest the slug, the host will die.
따라서 민달팽이를 채취하게 되면 아이도 죽게 된다.
So you see, it's not like killing, Tenenbaum said. It's more like removing a terminal patient from life
테넨바움은 그걸 보고 이렇게 말한다. 아시다시피 그건 살인이 아니에요. 불치병 환자에게 생명 유지장치를 떼는 것과 비슷하죠. 그러니까 민달팽이를 빼면 이제 이 아이들이 죽는데, 이제 그 이 테넨바움이 아까 그 위에 여자 있잖아요. 이 여자 같은 경우에는 이미 얘네들은 죽은 애들이니까, 죽을 운명인 애들이니까 그걸 떼는 게 살인이 아니라 그, 자, 중요한 얘기하고 있어. 살인이 아니라 이제 그 약간 안락사 그런 개념이라는 거지 이제.
Whenever anyone wants others to do their work, they call upon their altruism.
뭐야? 원래 내가 왔던 곳인데?
Never mind.
하여간 이 게임은. 안녕하세요. 헤이 헤이 헤이.
Ready now. It's time to take on one of them big daddies. It won't be easy, but it's the only way to get to the little sister.
준비가 됐군.
And the Adam they carry.
이제 Big Daddy 하나 정도는 잡아야 되겠어. 뭐야? 리틀 시스터에게서 아담을 얻으려면 먼저 Big Daddy를 처리해야 합니다. 아, 근데 나는 괜히 막 애들 죽이기 싫은데. 기생충.
On the surface, the parasite expects the doctor to heal them for free, the farmer to feed them out of charity.
지상의 기생충들은 의사에게는 무료 진료를, 농부에게는 힘들게 거둔 수확물을 그냥 나눠주길 바라지.
How little they differ from the pervert who prowls the streets looking for a victim he can ravish for his grotesque amusement.
과연 그들이 자기 영거리를 위해 거리를 베어며 희생양을 찾는 변태들과 다를 게 뭐야? 오, 안녕하세요. Big Daddy 세다고? 뭐야? 오, 뭐야? 오,
Mr. B. I can see dancing in the sky.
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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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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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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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지 마세요, 그러지 마세요, 제발, 제발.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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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얘 죽였다. 야, 이거 채취해야 돼. 채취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이거? 채취해보자. 아, 슬퍼하는데? 야, 이거 구원해주면 안 돼? 채취해. 아유, 미안하다. 내가 살기 위해서는 어쩔 수가 없어. 오! 얘 뭐야? 야, 뭔가를 얻었어. 아담을 200 얻었어요. 아, 지금 얘네 어쩔 수 없이 죽여야 되는 것 같은데, 이거?
Is that someone?
오! 오, 잠깐만, 진짜 놀랬다, 이 그지 같은 놈. 아니, 참. 빅데디가 날뛴데 저거 하나 하려고 지금 여태까지 저기 숨어 있었던 거야, 이거? 이쪽으로 갑시다. 아, 아이들 구해도 보상은 충분해요. 아, 그럼 난 그냥 구원하자.
Are you almost back to emergency access?
뭐 죽인다니까 양심이 찔린다.
Come through as soon as you get there. You got Ryan's eye now.
오.
You won't hear them coming, but he'll be there before you know it.
The parasite hates three things: free markets, free will.
오. 뒤로.
I promised.
Promise는 뭔 개뿌리 promise야. 어이! 여기서 또 이거 하는 건가?
Security alert deactivated.
경보가 해제되었습니다.
Thank you for your patience.
이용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don't know how you managed it, but you did. Come through to Port Neptune now.
어떻게 된지 모르겠지만 잘 됐어.
I'm looking forward to shaking your hand.
이제 악수를 할 수 있겠다고. 야, 악수는 중요하지. 사람끼리 그 뭐야 이 서로 간에 이 교감을 하기 위해선 말이야, 이런 게 필요해. 그리고 잠수함이죠 또. 잠수정 레버. 목적지를 선택하시죠. 넵튠의 은혜. 가자.
자, 이쪽에 왔죠? 지금 이제 아틀라스를 만나야 되는데,
Now you've had the pleasure of Andrew Ryan's company.
야, 이거 또 뭐야. 앤드류 라이언들의 라이언의 부하들과 상대하는 건 바로 그런 거야.
He's the one who built this place. He's the one who ran it into the ground.
이곳을 건설한 사람이고 마쿠에서 조종한 사람이기도 하지.
Nobody knows exactly what happened. Maybe he went mad. Maybe the power got to him.
아무도 어떤 일이 일어난지 정확히 알지 못해.
Maybe he just decided he didn't like people.
사람을 미치게 만드니까 어쩌면 사람이 싫어서 피하는 건지도 모르겠군.
Whichever way you slice it, good men died.
어쩐 착한 사람이 여럿 죽었네.
My family's in a submarine hidden in the foundation of Fontaine Fisheries.
내 가족은 폰테인 수산에 숨겨진 잠수함에 타고 있어.
I'll meet you there.
그럼 그곳에서 만나세. 근데 왜 내가 필요하다는 거지? 지금 저 사람이 왠진 모르겠는데 지금 내가 필요하대요. 아, 이걸로 이제 유전자를 교환할 수가 있구나. 이거 말고 이제 저희 시청자분들이 전기 충격이 더 좋대요. 저희 시청자분들이 더 이제 그 전기 충격이 더 좋다고 하니까 이걸로 끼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패시브, 이제 이거 같은 경우에 이제 구급약을 먹으면은 이제 체력 회복시켜주는 구급약을 먹으면 제 마나가 회복되도록 만들어주는 그런 아이템이에요. 이쪽 위로 넘어가야 되나? 가자. 그리고 이거 깜놀 요소가 약간 있어. 오, 저거는 적입니다, 여러분들. 저거는
What crawls in my garden?
스플라이서라 그래가지고. 오, 뭐야, 튀어나올라나? 여러분 조심. 오, 구급약 먹어. 나올라 빨리 나와.
What days go by?
야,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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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오, 오, 제발 하나님. 뿌개. 야, 아, 이걸 뿌개하면 구급약이 나옵니다. 오, 구급약 두 개야. 대박이다. 어이, 뭐야. 이게 참 공포스럽게 분위기를 잘 연출을 해놨어.
Is a criminal offense. Do not sisters.
예, 그러니까 말하자면은 그러니까 이곳이 유토피아 같은 세상으로 보이는데, 그러니까 오, 뭐야. 어이, 야, 물고기 팔딱이 있는데? 뭐야. 오! 어허! 야, 잘한다. 오케이. 서브딜해, 서브딜해. 오케이, 지금 뭐야. 이거 진짜 세다, 쟤. 야, 총알 다 떨어졌어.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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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걸로 할 수 있을까? 이걸로 할 수 있을까? 이걸로 죽일 수 있을까? 오! 오, 잠깐만, 잠깐만. 오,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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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잠깐만, 염력 아니야, 염력 아니야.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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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잠깐만, 잠깐만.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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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야, 무서워, 짱 무서워. 이거 뭐야? 상자 조사하기. 뭐야? 탄약이 부족하지만 돈은 많은 편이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야, 이런 팁을 주는구나. 지금 돈은 많은데 상자가, 탄약이 없대. 그렇기 때문에 아, 유전자 강화가 있다. 이브 업그레이드? 강력한 힘으로 적과 물체를 뒤로 날려버린대. 저 렌치. 오, 렌치 이거 전문가 좋을 것 같은데? 저 렌치 많이 쓰죠? 렌치 많이 쓰니까 뭐야? 아, 뭐야, 이러면 하나 포기해야 되잖아, 이거. 이거 너. 아, 이거 다 그건 것 같은데? 다 그 뭐야, 전투 그건 것 같은데? 이게 어느 타입인지 못 보나 이게?
Give your little
지금 저게 그 말하자면 업그레이드 같은 거예요. 업그레이드 같은 거라서 저걸로 이제 업그레이드를 하는 거죠, 이제.
After all,
잠시만요. 오케이.
children are the future of Rapture.
여긴가? 가자. 어, 뭐야? 반대쪽인데? 지금 이게 그 위쪽에 그 화살표가 보이죠? 저 화살표대로 가야 됩니다. 오! 오! 뭐야? 오! 오! 야, 템 빨리 먹어. 가자. 아, 얘는 거구나. 얘는 거구나. 오, 야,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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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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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갔어? 오, 됐다. 템 먹어. 그렇지. 수류탄. 파쇄 수류탄? 뭐야? 아, 저 지금 이거 업그레이드 해가지고 짱짱쌤. 좋았어. 이거 아이템 좀 사자, 이거. 근데 뭐야? 왜 이렇게 비싸, 이거? 기관총탄. 에, 뭐야, 이거 60원이야, 이거 뭐야, 이거? 권총. 권총도 이제 권총탄을 주겠지? 오케이, 이것저것 많이 먹어야겠다. 이거 보스전 가면 이제 나중에 이거 뭐 이런 거 많이 필요할 수도 있을 거 아니야. 뭐야, 여기 아닌데? 여기 아닌데? 위로 올라가야 될 것 같아요, 위로. 내가 아까 먼저 갔던 길이 맞는 길인 것 같은데? 아, 여기가 맞구나. 제가 근데 아까 순간적으로 이제 헷갈렸었죠. 이게 뒤에서 다른 애가.
Who can blame a lady who craves variety?
오. 그러니까 이곳에 자원 중에 하나인 이브를 이용해서 얼굴이나 이런 외모를 화려하게 만들 수가 있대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 이브라는 걸 차지하기 위해서 미쳤죠, 지금 이제.
And one day the gentleman stopped calling.
아름다워지기 위해서. 그래서 자신의 행동을 정당화하고 있어요. 지금 나는 옳다고. 아니 뭐 내가 이뻐지고 싶어서 그런 건데 내가 무슨 잘못이냐면서. 이쪽인가? 뭐야?